하나네 하루
하나가 위에 있으니까 자꾸 뭔가 장난치.
빵빵빵빵빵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하루 이렇게 해봐, 이렇게.
그 새로운 휴게소가 있어서 거기에 갈 거예요.
어.
음, 당근 아이스크림가 있어.
아, 그 휴게소에?
응.
됐다.
뭔가 저기 당근인가?
어.
여기에는 당근 아이스크림이 굉장히 유명하다고 해서 잠깐 들렸습니다. 저기에 보니까 당근처럼 보이는 상징물이 가운데 있습니다. 미치노에키 이타노라고 하는 곳인데 지어진 지 얼마 안 된 휴게소라고 합니다. 음, 휴게소보다는 마트 같은 느낌인데?
어, 여기가 뭔가 약간 여기 지역이 홍보하는 그런 느낌으로 만들어낸 것 같아요.
아, 음, 어?
미치노에키라고 일본에서 말하는.
여기 물고기가 있어.
어, 진짜?
메다카.
어, 어, すごいがメダカおっとるよ。金魚もおるがこれ。
팥뿌리 닌징. 당근을 갈아 넣었네요. 지역 농산물을 홍보하는 그런 곳인가 봐요. 여기에요?
어, 여기.
하나야, 어떤 거 먹을까?
다 똑같아.
닌징 아이스크림?
다 똑같아, 여기.
그래, 닌징 아이스크림. 근데 여기 되게 맛있는 거 많이 판다.
어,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이거. 초등학교 때 점심에 이거 나왔을 때 진짜 좋았었어.
좋아했었어.
너무
뭐지? 머스켓으로 만든 건가?
마스카타메 그 딸기 캔디 같은 거 있잖아, 한국에서 이렇게 하는 거.
아, 색깔이 조금 당근색은 아닌데.
어, 그러네.
아, 당근이 안에 들어가 있는 것 같기도 하다.
어, 그, 어.
이게 당근 아이스크림이야.
오이시.
비싸 보이는데 이 아이스크림? 비싸 보여.
어, 맛있네.
타카이소 데스. 아, 그래요?
어, 美味しいな。美味しい。ちゃんと美味しいな。お母さん初めて食べた。初めて。初めて。ここは初めて。
아빠 차가워요.
족욕 가능한 곳. 여기는 겨울이 되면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여보, 여기 온천 있어. 발 담글 수 있어.
わあ、すごいな。
<laughs> 하나 아마 금방 여기다 담갔다가 뜨거워 하고 나올걸?
はいはい。거기, 거기 안 될까?
아, 뜨거워.
갑자기?
나무도 뜨거워.
어,
만져봐.
아니, 너 할 거야 안 할 거야? 하나야.
응.
어, 하루는 어.
응? 中に入らんのよ。 어, 오, 어, 뜨겁네. 어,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어. <laughs>
하루 나왔네. 아, 자식. 아치, 아치, 아치. 아치. 사십오 도 넘는 것 같던데, 이 정도는.
어.
음, 응, 응.
あち
하나 괜찮아?
あち。
응,
母さん、熱くない？
응. 어, 熱くないんだってすごいな。
大丈夫？
<laughs>
자, 오 킬로그램야. 우와.
ナルト金時らの고구마가 되게 유명하네. すごいな、平日なのにな。
여긴 또 고구마 아이스크림을 파는 건가 그러면? 하나 예쁜지. 냠. 하나 둘 셋. 쿠루쿠루가 뭐지?
빙글빙글.
빙글빙글. 빙글빙글 되면?
그냥 빙글빙글 나루토라고 쓰고 있는 거.
나루토가 뭐예요?
나루토가 나루토라는 도시예요, 여기. 시티.
아, 여기가 나루토라는 도시구나. 자, 입맛 돌게 하는 디저트. 야, 먹을 게 진짜 많은데? 오므라이스도 먹고 싶고. 샐러드는 아직 제 취향은 아닙니다. 하하하하. 네. 아, 여기도 메다카.
어, 사와랑 하루 사와랑 사와랑.
저기도 이거 먹고 싶어 하겠네.
이런 데도 이렇게 파네.
이거?
어, 오만 팔천 원 이거.
에이, 이 킬로그램이네?
어, 이거?
연주방, 응.
아마카라 부타동定食. 이거 먹을까?
응. <coughs> 여기까지 왔는데.
어, 엄마가 이거네.
응. 나는 이거.
그리고 저기 이거.
오!
녹차가 나오네요. 녹차, 차가 뭐 따뜻한 거.
어.
어.
좋네요. 이네.
이네.
일본 사람들을 위한 그런 머신 같아요.
어, 맞아. 다시가 있어요, 다시. 여기에다가 넣고 차즈케로 어, 막, 막.
오.
오, 오, これがマグロユッケ丼。どうぞ召し上がってください。
いただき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母さんのはブリの丼やね。どうぞ食べてくださいよ。
美味しいよ、お父さん。
美味しいです。
美味しい。
ありがとう。
うわー、美味しそうやね。
아, 역시. 오, 맛있겠네.
美味しそうやな。
야, 宝石のような. 저는 항상 약간 약간 고기를 먹어야지만 힘을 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네, 이거 시켰어요. 애들 데리고 오겠습니다. 하나 하루 가자. 하나 하루 밥 먹자. 이리 와.
오다다인데? 먹어봐. 공주수 만들고 있었는데 거의.
음. 와, 와.
오빠랑 이거야.
はい。
근데 오빠도 이거라가 많아.
응?
이거야, 이거야.
大人だから。うん。で、어.
다 비벼서 먹고 싶은데 그렇게 못하는 것 같아. 비비면 다 떨어질 것 같아서.
어. 어.
이렇게 먹는 거 맞지? 한번 앙 하고 밥이랑 같이 먹고.
어. 어, 뭐 그런 것 같아.
이것도 숟가락 없이 그냥 먹는 거.
어.
음, 美味しいです.
음. 음. ちゃんと中までお刺身があります。美味しい。
가구야.
あ、来ない。うわ、すごい。
봐봐.
うん。うわ、すごい。おー、ちょ。うん、ちょ、おー、うん。うん。
너무 나왔다.
うん。あ、うん。お茶漬け食べた、あの、お母さん。
아빠.
응? 안 돼. 더 먹어야지. 너 자꾸 놀 생각만 하네. 이리 와봐. 아, 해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얼마 안 남았어. 봐봐.
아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 요즘 왜 이래? 더 먹을 수 있잖아. 간식 많이 먹어가지고 밥도 많이 안 먹었어. 아, 음, 다섯 번. 점점 숫자가 늘어나. 내가 아까 네 번만 먹어야 했는데 하루가 다시 다섯 번, 숟가락 다섯 개라고.
아빠.
응?
이거 이거.
다 먹었어요? 어, 이제 놀러 가도 돼.
いただきます。
お茶漬けですか?
お茶漬け。
음, 국물은 무슨 국물이야?
물고기 끓이고 아마 다시 넣은 거?
아,
어, 어, 맛있어.
<laughs> 아니, 괜찮아, 괜찮아.
한번 먹어볼래? 맛있어, 맛있어. 음, 음, 맛있어요.
오징어 때깔이 좋네. 스루메 이카. 멀리 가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진공 포장이 기본적으로 돼 있는 것 같아요. 신선품은 생선이 패킹돼 있어요. 아마 장거리 여행을 위해서. 다시 다시구나, 다시 이게.
카츠오です. 카츠오.
아, 가츠오.
이거 공장하면 가츠오부시가 되는 거예요. 가츠오부시가 되는
음. 아, 이거 치즈예요?
응.
물고기가 들어가 있는 건가? 이거 진짜 오키나와에서 봤던 그런 그릇 같아.
와, 이쁘네. 어. 어, 너무 이쁘네. 어, 어.
와, 엄청 비싸네.
이거 원인가? 원, 원, 원. 원 라면.
어, 삼천팔백오십 원이었으면 좋은데.
어, 진짜 이쁜데? 어, 이것도.
어, 이것도 삼천팔십 원밖에 안 하네.
<laughs>
좋네요. 예.
어, 이건 찹스틱 넣는 거야.
어, 엄청 크다.
와, 이뻐.
어, 티스푼
봐봐. 우와. 이거 얼마지?
삼백삼십 원.
어, 이거는 살 수 있네. 이거 살까?
어.
이쁘네. 한번 생각해보고.
아니야, 아니야. 가다가 깨져.
어?
백 퍼센트야, 이거. 깨져, 깨져.
아니, 아니, 아니야. 한번 생각해보고.
생각할 시간에 사야 되는 거야, 원래. 이런 데 오면.
사십 퍼센트.
아, 이제 세, 셋이네. 삼십 퍼센트 할인. 카레도 있네요, 카레.
어.
카레.
어.
오, 이거 색깔이 되게 더 진하다.
어. 어, 맞아. 이크라잖아!
어, 이꾸라네. 장어네, 장어.
어, 장어. 이만 원.
연어. 이거는 뭐 매운탕 거리인가? 매운탕 거리?
아니, 이거는 아마 니, 니츠케 간장이랑 좀 진하게 끓이고 하는 거.
음, 고구마가 유명하니까 아마 이쪽은 다 고구마 관련된 것 같은데,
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이거 맛있겠다.
고구마를 이렇게 좀 건조시킨 건가?
어, 와케아리. 뭔가 비급, 비급.
아, 음, 이것도 맛있겠다.
어.
오,
어, 맛있겠다.
어, 이건 타르트인데, 타르트인데. 이런 거는 이제 그 소면 세트네요.
하면. 응. 레몬도.
어, 아까는 당근 봤었는데, 드레싱.
어.
이거 진짜 제대로네. 갈아가지고 넣었네, 보니까.
어.
모노 스고쿠 우레테마스. 아, 이게 빨리 팔린다고? 음, 고구마 빵이네요. 엄청.
와.
라멘.
라면.
음. 오.
도쿠시마 라면. 우와.
어, 이런 거 가져가서 먹어도 딱 좋은데.
음.
집에.
음.
어, 우리 집에 가져와, 살까?
이거 이쁘네.
이건 선물용 같은데.
그러네.
이쪽은 다 조미료 쪽이네요.
시즈닝. 여기도 고구마.
도라야키.
도라야.
도라에몽 있잖아. 도라에몽, 도라에몽.
음. 어, 이거
와.
여기 술입니다. 술. 마셔볼 수 있는 건가 보다.
어, 다시.
아, 다시.
꽃게. 이거는 새, 새우.
음, 음, 음.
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오.
오, 진짜 맛있네, 이거.
이건 뭐야?
이거 かりんとう. 이거 뭐지?
아, 뭔지 알 것 같다.
어, 어,
고구마를 파는 곳답게 고구마 관련된 게 참 많습니다.
어,
여기까지 왔는데 이거 한 개 먹어봐야겠다.
어.
한국어도 있었군요.
아, 진짜?
어서오세요. 과연 그녀는 살지 말지. 한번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지역구에 있는 주민들하고 국토교통을 담당하고 있는 이 공무원 부서하고 합심해가지고 만든 그런 커뮤니티라고 합니다. 커뮤니티라고 표현하기엔 좀 뭐하지만 그런 상업시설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쨌든 굉장히 좋은 취지로 만든 것 같고, 휴게소 같으면서도 휴게소가 아닌 일반 슈퍼마켓 같은 그런 분위기도 나고, 다만 슈퍼마켓 안에는 이 지역, 이 고장 안에서 나는 특산물이 메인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재밌는 곳이에요. 만약에 아버지 피곤하시면 내가 운전해도 되는데, 만약에
아, 그래? 어, 아이스크림 먹고 싶네.
응? 아버지가 운전을 굉장히 수고하시고 계세요.